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되게 뭐가 많죠? 그 저번에 베이글 만들어서 먹는 영상을 한번 이제 보여드렸더니 어, 만드는 영상도 좀 같이 기록을 해봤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제가 베이글 만드는 영상도 한번 기록을 해보려고 해요. 통밀가루, 설탕, 이스트 이렇게 각각 부어놨고요. 이스트는 설탕이랑 섞이면 안 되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통밀가루로 덮어줄게요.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물을 부어줄 건데 물은 전자레인지에 한 삼십 초 정도 데워놨어요. 왜냐면 이스트가 차가운 데서는 잘 발효가 안 되기 때문에 조금 뜨거우면 안 되고 약간 따뜻할 정도로 부어줍니다. 그 다음에 반죽을 섞어주세요. 약간 수제비 만드는 것처럼. 올리브오일을 한번 입혀줄 건데요. 올리브오일은 한 십 그램? 이번에는 오일이 들어가서 조금 반죽이 좀 수월할 거예요. 네, 얘는 이제 이렇게 반죽이 다 됐고요. 이제 발효를 시켜줘야 되는데 저희 집에 발효기가 따로 없기 때문에 전자레인지를 이용을 해서 발효를 시켜볼게요. 지금 이 안에가 따뜻하고 물기가 약간 있는 상태거든요. 그냥 한 컵 정도 받아놓고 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를 돌렸어요. 그래서 발효기 같은 상태로 만들어줬고 이제 여기다가 얘를 넣을 건데 찜 요리할 때 만두 찌거나 할 때 쓰시는 면보나 아니면은 찜 시트를 적셔서 그냥 덮어주세요. 이대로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를 얘를 발효를 시킬게요.
음, 발효가 잘 돼서 반죽이 이렇게 커졌어요. 조금 치대서 안에 있는 가스들을 다 빼줄게요. 집에 오븐이 미니 오븐이라서 크기가 한 네 개 정도까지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백 그램씩 나눌게요. 이렇게 동그랗게 잘 모양을 잡아줬고 여기서 이 차 발효를 한 번 더 할 거예요. 아까 사용했던 면보로 다시 한번 덮어주고 이 차 발효를 한 이십 분 정도 더 기다릴게요. 지금 이십오 분 정도가 지났거든요. 짜라란. 자, 아이고. 음, 얘네가 발효가 지금 잘 됐기 때문에 이렇게 모양이 커진 거고, 모양이 커지지 않았으면은 발효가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꼭 확인을 하고 그 다음 작업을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진짜 밀대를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가스를 먼저 좀 빼주세요. 얘를 이어줄 때 이 부분에 좀 이렇게 경계선이 없게 이어주셔야 나중에 모양이 좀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넣어주고 차례대로 반복을 합니다. 진짜 마지막이에요. 삼십 분만 기다릴게요. 아, 이거 기다리시는 동안 오 분 미리 예열해 두시는 게 좋아요. 지금 발효되는 거 기다리면서 물을 좀 끓이고 있는데요. 베이글 안에 있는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게끔 약간 코팅 작업을 해주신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요 정도에서 꺼버릴게요.
짜잔! 와, 냄새. 저번에 만들었을 때보다는 확실히 좀 덜 탄 것 같아요. 시간을 좀 더 줄였더니 훨씬 색깔이 예뻐요. 와, 색깔 너무 예뻐요. 저번에 만들었을 때는 약간 탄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약간 갈색 빛을 띄었었거든요. 근데 색깔 진짜 너무 예쁘다. 그리고 안에가 되게 촉촉해요. 아, 냄새 너무 좋다. 나머지도 얼른 잘라볼게요. 내일 일어나서 에어프라이어에 돌린 다음에 먹을 거예요. 내일 만나요.